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한미반도체 주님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달 11월 1일이 밝았죠. 토요일 방송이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주요 정답을 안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미반도체 수주 이연의 3분기 영업이익이 31% 감소가 됐죠. 자, 우선 고객사 엔비디아 이 HBM4 퀄테스트 연기에 대한 여파인데 이 APEC 행사가 끝난 후에 대박 소식이 들려왔죠. 지금 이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TC 본더에 대한 내용이에요. HBM 퀄테스트의 연기는 분명히 삼성전자도 여러분들 HBM4는 퀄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이 퀄테스트를 통과한 건 누구밖에 없죠. SK 하이닉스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여러분들께서도 꼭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하셔야 되고 이미 선반영이 돼서 올라갔고 중요한 부분은 이 하이닉스의 이 TC 본더와 이 납품에 관련된 부분, 특허 관련된 부분이 이슈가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감소하면 주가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떨어집니다. 지금 반도체의 9년 만에 완벽한 자리를 형성했기 때문에 TC 본더는 여러분들 세계에서 우리 한미반도체가 독점으로 가지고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기술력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량대가 많은 구간에서 실망 매물이 아닌 투자 심리 위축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 과정이었지만 실제로 이 이익 실적 발표, 이 컨퍼런스 IR이 모두 통하지 않았다. 그만큼 재료의 힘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뭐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우려 섞인 걱정 같은 부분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밤새 또 미국 증시가 또 완벽하게 살아났죠. 자, 그러다 보니까 고점의 물량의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것뿐 여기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11월에 어떠한 재료가 무한대로 남아있는 여러분들이 고심 끝에 익절하고 나왔더니 또 올라가죠. 뒤늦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기 물량이 많잖아요. 자, 그러면 어떠한 재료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간을 안겨줄 수 있는지 오늘 토요일입니다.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한미반도체 주임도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고들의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정말 4천 시대를 넘어서 5천 시장까지 완벽한 부활의 서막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땐 분산 투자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10월 32일 금요일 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오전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시지트로닉 429270에 대한 종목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오늘은 100% 상한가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꾸준한 익절 만들어 가시고 추가 타점에 대해서 제가 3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는 아니지만 국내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전력 반도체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대기업 대형 수주의 상승 모멘텀이 완벽하게 우리 시지트로닉의 동반 상승 역량을 충분히 마련해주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안내를 드렸고, 자, 오늘의 전체적인 코스피 시장 연일 또 4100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어제에 나왔던 차익 실현을 그대로 다시금 끌어올리는 자리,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시지트로닉에 대해서 여러분들 10월 31일 금요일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오늘 갭상승의 구간도 크게 나오지 않으면서 여러분들 반도체, 시지트로닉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자, 오늘 상한가 모두 다 축하드리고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제가 항상 뭐 15%, 20%좀 안전하고 꾸준하게 입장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100%의 상한가 종목도 수급, 재료, 이슈, 발표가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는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오늘같이 저와 같이 시청하신 모든 분들, 상한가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살아났을 땐 우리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8시 30분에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꼭 챙겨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받고 계시고, 당연히 무료 정보고 이미 문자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중복 메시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매수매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반복하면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시면 되겠죠. 자, 제가 문자 발송이 정확하게 1000여 분까지밖에 자동 발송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 너도 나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나의 계좌의 운용은 크게 변동이 없다. 이게 무슨 얘기죠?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겠죠. 화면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입니다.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정보 전달 역할을 해드리고 있죠. 010-8037-4900번 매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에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우르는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익절 꾸준하게 만들어 가지고 추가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지금 있죠. 그 기회를 여러분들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4년 만에 코스피가 5천 시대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의 완벽한 부활에 앞서서 국내 최초 양산 제품들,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을 엄선하고 선정하는 것도 노하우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매일매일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린 정보는 100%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주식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주요 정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미반도체 주님들께서도 4100 코스피가 이렇게 완벽한 자리를 형성하면서 에이펙 행사도 성공적인 마무리가 됐죠. 자, 하루가 더 열리는 해외 증시, 지금 다우산업, 나스닥, S&P 500 3대 지수가 또 한 번 폭등. 자, 여기에는 엔비디아 반도체 구간과 여러 이 종목들, 대형 종목들이죠. 뭐 MS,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모두 다 실적 발표가 엄청나게 상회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자, 거기에 반도체 과정까지 필라델피아 반도체에서 엄청 지수가 상승을 했죠. 이게 그대로 또 주가에 영향, 힘을 불어넣어줄 거고, 엔비디아 젠슨황 한마디에 여러분 자율주행 로봇 관련된 주, 자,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우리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TC본더도 굉장히 독점적이지만 이 반도체 상용화에 최초 성공한 기업, 제가 여러분들 상한가 안내를 드렸죠. 모두 다 우리 한미반도체 주님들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게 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분할, 매수, 매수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분산 투자의 기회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우리 한미반도체 주님들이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새로운 11월 3일에 월요일의 종목도 엄선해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바로 미리미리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리가 얼마 남지가 않았죠. 220만 주. 자, 보세요. 올라갔을 때의 거래량보다 현저하게 떨어지는 거래량이 나왔다는 건 이 구간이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구간에 이제 버팀목으로 치고 올라갈 거라는 과정이라는 거겠죠. 전체적인 수급 보세요. 지금 주가가 조금의 조정을 받으면서 살짝 횡보하면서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만 외인, 기관, 금융투자, 쌍끌이 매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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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바로 이탈을 하세요. 지금 반도체 9년 만에 슈퍼사이클입니다. 해외 증시 이미 폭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런 자리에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일별 주가를 보시더라도 자, 보세요. 지금께서 기관과 외인 프로그램으로 담고 있다라는 건 여기가 저점이라는 거겠죠. 더 이상 떨어질 수 있는 재료 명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11월의 일정이 한미반도체 어떤 세부적인 일정이 담아있는, 제가 증권별 분석원 출신이다 보니까 한미반도체 모든 분들에게 7년차 주식연구원이잖아요. 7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4분기 투자전략 보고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죠. 이 얘기는 날짜, 이슈, 호재, 계약들이 어떻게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이 되는지 아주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게 11월의 일정만 여러분들 13번의 우리 한미반도체의 일정들이 잡혀 있어요. 미리 알고 준비하신다면 충분한 매수와 매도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 이게 무슨 얘기죠? 익절하고 나더니 또 올라가잖아요. 뒤늦게 추매했더니 여기서 또 이렇게 바뀌게 되고, 이게 바로 정보와 자료가 조금 부족했을 때 나오는 현상들이겠죠. 절대 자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은 제 얘기가 충분히 현명하게 수익 구간으로 이미 접어들어 나가셨고, 아직 준비를 못하신 분들 이렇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대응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항상 이렇게 내비게이션 같은 우리가 아시고 가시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내비게이션은 이제 필수 사항이 됐습니다. 무슨 얘기죠? 목적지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두 장의 보고서가 여러분들 5분에서 10분 정도만 천천히 살펴 정말 공 하나씩 붙어 나갈 수 있는 상승의 원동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한미반도체겠죠. 010-8037-4900번 이렇게 한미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고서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010-8037-4900 한미 보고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무료 정보니까 꼭 체크해 맞춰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이 반도체가 관심이 많다는 건 자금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공매도 그리고 뭐 대차거래 여러 가지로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떨어낼 수도 있어요. 실시간 소통방 11월 아직 입장 못하신 우리 주님들 계시면 빠르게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무료 링크, 새로운 초대 11월 제가 매월 리셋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만 체크하셔도 적어도 한미반도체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정보와 자료를 모르고 움직이시다면 움직이시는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경주 에이펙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면서 지금 반도체 섹터의 젠슨황 그리고 이재용 회장, 이재명 대통령이 특급 프로젝트를 준비를 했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특급 선물 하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형 AI GPT에 대한 구간에서 자그마치 여러분들 1조 245억이라는 정부 지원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모두의 AI에 1조 245억을 투입을 했죠. 챗GPT 95% 구역이 목표입니다. 지금 GPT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실사용이 되면서 국내 자국의 GPT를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힘을 합심했죠. 자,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의 전략 구간에 공약에서 100조 원 규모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이 가능할 수 있는 이 챗 GPT에 대한 개발을 포석을 하면서 정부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과 직접 미팅을 하면서 인수합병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예요. 그게 바로 M&A의 거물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죠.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소문으로만 10배의 상승을 했고 결국에 레인로보틱스가 어떻게 됐죠? 인수합병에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이 완벽한 자리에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바로 상승 여건의 모멘텀이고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미리 알고 선정을 하셔야지만 M&A 큰손 삼성이 돌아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차세대 휴머노이드, 지금 로봇 관련된 주가 연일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 발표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힘을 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인수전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는 미리 선점할 수 있다라면 충분히 현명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현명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시황이 섹터가 살아나면서 여러분들에게 황금주에 대한 구간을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이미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들이 200만 주를 대량 매집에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의 이유가 첫 번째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고 국내 유일에 대한 제품 공급입니다. 둘째는 챗GPT 수혜를 정부 정책 지원으로 이미 시작이 됐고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이죠. 탄소 저감 제품까지 사용을 하면서 대량 거래량이 폭발을 임박에 앞두고 있고 급등 조건의 상승 모멘텀을 모두 다 갖췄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투자에 대한 구간을 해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있었던 챗GPT의 코난 테크놀로지, 이미 여러분들 반도체 핵심 소재 기업으로 몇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1600%가 상승을 했고 이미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대규모 추가 공장 증설까지 완료를 했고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가 워낙에 큰 사이클이 돌아오는 과정에서 대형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조용한 매집들이 일어나 주고 있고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생산 라인까지 갖추면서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 자, 단 우리나라의 한 개 도시 일부만 적용해도 바로 수십조 원대 대도약이 펼쳐지는 구간, 이미 200만 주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난테크놀로지가 여러분들 저점이 8,400원에서 단기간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과정에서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9배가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고 이러한 구간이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 자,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단기간에 1875원짜리의 종목이 63,000원까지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맞춰 나가셔야 될 황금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강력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 준비 맞춰 나가시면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문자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우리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완벽한 익절 금액까지 보유기간은 최소 1개월에서 최대 3개월입니다. 최소 10배에서 20배까지 그리고 30배까지 여러분들 하반기 안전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데 완벽한 강력 추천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특급 선물이기 때문에 숫자 1 간략하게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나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 간략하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